이렇게 해서 얼른 씻어 건집니다. 한 스푼. 자, 이렇게 해서 얘들이 무쳐졌지요? 잘못하면 손 자를까 봐. 자, 간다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은 뭘 하냐 하면 불 없이 하는 거 할게요. 찢은 북어 사다가 새콤하게 무치는 걸로 오늘은 하겠습니다. 북어 무침, 북어 무침, 북어 무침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재료는 찢은 북어를 이렇게 좀 잘랐어요. 제가 4~5cm 길이로 전부 다 자르고, 청양고추, 그 다음에 양파, 당근도 요만큼이면 되고요. 그리고 쪽파 조금, 그리고 양념이 좀 많네요. 자, 물엿, 올리고당이나 그리고 맛술, 간장, 참기름, 깨소금, 마늘, 거기에 식초, 그리고 고춧가루. 요것만 있으면 새콤달콤한 북어 무침이 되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칼질 좀 해볼게요. 너무 얇게 쓰시지 마시고 부피가 조금 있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말하면서 음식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손 자를까 봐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몰라요. 사실 진짜로 일을 할 때는 저도 이 말을 안 하거든요. 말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떨어져 가지고 잘못하면 손 잘라요. 자, 칼질하는 건 다 됐어요. 요리하실 때, 집에서 하실 때도 항상 재료 썰어 놓으시고 양념 들어가는 거 좀 이렇게 종지에 좀 따라 놓으시면 요리하기가 편해요. 요거를 그냥 하는 것보다는요, 물에다 한번 살짝 씻어서 건져 갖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얼른 씻어 건집니다. 자, 이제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간장! 이 해물은 간장을 많이 넣게 되면 잘못하면 짜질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쟤는 자체 내에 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간장은 2스푼 정도. 맛술, 얘도 2스푼 정도. 그리고 식초, 요거는 새콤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, 둘, 셋, 3스푼 정도. 그 다음에 마늘, 생으로 먹는 거니까 요만큼만 넣을게요. 고춧가루, 좀 빨간 게 좋겠죠? 한 스푼, 2스푼. 뭐 이렇게 적당히 풀으셔가지고 뭐 적으면 더 넣으면 되잖아요. 그냥 이렇게 재료가 이런 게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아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물엿인데요. 간장양만큼 넣겠습니다. 하나, 둘. 자, 자, 먼저 채소 썰어 놓은 거 넣을게요. 얘네들이 먼저 간을 먹어야 되거든요. 얘들은 자, 이렇게 해서 얘들이 무쳐졌지요? 대신 얘네들이 물기가 좀 있으니까 좀 짜가지고 넣을게요. 어때요? 좀 맛있어 보여요? 참기름을 좀 넣고, 참기름을 원래 식초 들어갔는데 안 넣는 건데 그래도 기름이 들어가면 목 넘김이 좋더라고요. 저는 윤기도 나고. 그래서 기름을 좀 넣습니다. 맞네요. 자, 찢은 북어를 가지고요, 새콤달콤하게 무쳐봤어요. 여기다 소면 삶아서 얹어 드셔도 되고요. 소라나 뭐 이런 거 집어넣어서 초무침 아주 좋아요. 채소가 살아있어가서 아삭아삭한 맛과 새콤한 맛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